최근 야구계를 뜨겁게 달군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타니 쇼헤이. 이도류라는 별명답게 정말 사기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오타니 이전에 복싱에서 오타니보다 더 신화 같은 모습을 보여준 아시아인이 있죠. 바로 매니 파퀴아오입니다. 그는 플라이급에서 시작해 슈퍼 웰터급까지 무려 8개 체급에서 챔피언 벨트를 얻은 말이 안 되는 신화적인 커리어를 쌓은 선수입니다. 참고로 오스카 델라 호야가 6개 체급 챔피언이고 토마스 헌즈와 레너드가 5개 체급 챔피언입니다. 오늘은 매니 파퀴아오의 8체급 석권의 신화와 같은 경기들을 모아봤습니다. 98년 12월 파퀴아오 차차이 사사쿨 태국 선수와의 플라이급 타이틀 경기입니다. 빨간색 트렁크가 파퀴아오입니다. 훅 어퍼 들어갔습니다. 살짝 빼고 그대로 스트레이트 다운입니다. 이거 경기 끝납니다. 매니 파퀴아오 커리어 첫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매니 파퀴아오 첫 미국 데뷔전입니다. IBF 슈퍼 밴텀급 타이틀전. 상대는 남아프리카 복서 룰로 루다바. 검은색 트렁크가 매니 파퀴아오입니다. 6라운드. 와, 단발 스트레이트 깔끔합니다. 르다바 다운. 하지만 다시 일어난 르다바, 파퀴아오 기회입니다. 훅 주고요. 원투. 잽잽 투 르다바 다운. 와, 이거 경기 끝납니다. 파퀴아오 미국 무대에서 두 번째 타이틀 슈퍼 밴텀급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2003년 11월 매니 파퀴아오 멕시코 레전드 바레라를 마주합니다. 링 페더급 타이틀전. 경기 시작합니다. 1라운드. 아, 이거 네, 슬립인 듯 한데요. 하지만 다운을 선언하는 주심 억울합니다. 매니 파퀴아오. 하지만 그 이후 바레라의 악몽이 시작됩니다. 네, 몰아치는 매니 파퀴아오. 와, 원투 바레라 다운. 이거 충격적인 장면이었죠. 그 이후에도 매니 파퀴아오 바레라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팩맨의 기가 막힌 연타입니다. 6라운드 어퍼. 네, 바레라 두 번째 다운입니다. 여기서 배주고 그대로 위로 어퍼로 올라갑니다. 11라운드. 네, 파퀴아오 기가 막힌 연타 어퍼컷. 네, 바레라 세 번째 다운. 멕시코 레전드의 굴욕입니다. 11라운드. 파퀴아오 총알 같은 연타가 들어갑니다. 바레라 고전합니다. 링줄에 몰아놓고 정신없이 타격하는 매니 파퀴아오. 네, 훅도 들어가고 네, 바레라 코너 측에서 올라오며 경기 끝납니다. 매니 파퀴아오 멕시코 레전드를 11라운드 KO시키며 세계 체급 정복에 성공합니다. 2008년 3월 팩맨 멕시코의 또 다른 레전드 마르케즈를 마주합니다. WBC 링 슈퍼페더급 타이틀전. 하얀색 트렁크가 파퀴아오, 검은색이 마르케즈입니다. 들어가는 파퀴아오, 하지만 카운터를 치는 마르케즈 만만치 않습니다. 경기 기대됩니다. 2라운드 우와, 들어가는 거 마르케즈 레프트에 걸렸습니다. 파퀴아오 위험했습니다. 들어가는 거 원투 카운터 그리고 레프트까지. 마르케즈 역시 카운터 일품입니다. 우와, 이번엔 팩맨의 카운터 제대로 걸렸는데요. 마르케즈 일어납니다. 네, 파퀴아오 기회입니다. 몰아칩니다. 우와, 하지만 마르케즈 당하고 있지만 않습니다. 하지만 한 방 맞았어요. 네, 라운드 끝납니다. 정말 치열합니다. 이거 다운 장면. 와, 기가 막힌 스트레이트였습니다. 4라운드. 아, 파퀴아오 스트레이트 공격력 좋습니다. 잽 주고. 하지만 마르케즈도 가만히 있을 선수가 아닙니다. 원투, 어퍼컷. 치열합니다. 나 마르케즈 몰리면서 때릴 거 다 때립니다. 네, 12라운드 끝까지 마무리되고 경기 결과는 파퀴아오의 판정승입니다. 파퀴아오는 이 경기를 이기고 아시아인 최초로 4개 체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2008년 6월 매니 파퀴아오 미국인 복서 다비드 디아즈와 라이트급 타이틀전입니다. 와, 디아즈 얼굴 이미 많이 상했습니다. 우와, 파퀴아오 스트레이트. 디아즈 다운. 이거 힘들 것 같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잽 주고 숙이는 거 그대로 턱으로 찍어버립니다. 정말 좋았습니다. 파퀴아오 이제부터 모두 신기록입니다. 그는 디아즈를 이기며 아시아인 최초로 5개 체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 다음 경기 2009년 5월 영국의 자존심 리키 해튼과 라이트웰터급 타이틀전입니다. 1라운드. 우와, 매니 파퀴아오의 카운터훅입니다. 해튼 다운. 네, 리키 해튼 이렇게 끝날 순 없죠. 일어납니다. 1라운드 20초 정도 남았습니다. 파퀴아오 훅 스트레이트. 원투. 네, 몰아칩니다. 스트레이트 들어갔습니다. 해튼 간신히 버텨봅니다. 다시 원투. 와, 두 번째 다운입니다. 해튼 충격은 그렇게 크지 않아 보이는데요. 카운터하는 주심 일어납니다. 네, 이렇게 라운드 끝납니다. 다운 장면 보겠습니다. 살짝 빠지면서 간결하게 카운터 훅입니다. 정말 좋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이전에 충격을 좀 많이 입었죠. 스트레이트. 네, 여기서 굴욕의 두 번째 다운입니다. 2라운드 10초 남았습니다. 우와, 파퀴아오의 카운터 훅입니다. 네, 이거 경기 끝났습니다. 잽 주고 빼면서 정말 끝내줍니다. 매니 파퀴아오는 이 경기를 승리하며 호야와 함께 6체급 챔피언이라는 신기록을 세웁니다. 2009년 11월 파퀴아오 미구엘 코토와 웰터급 타이틀전입니다. 미구엘 코토도 4개 체급에서 챔피언 벨트를 얻은 화끈한 실력을 가진 선수입니다. 하지만 파퀴아오 연타에 코토가 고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정신없이 들어가는 매니파퀴아오 연타 정말 좋죠. 심지어 3라운드 파퀴아오의 파워 잽을 맞고 다운당하는 코토. 배주고 잽으로 올라갑니다. 정말 좋네요. 하지만 당하고 있을 코토가 아니죠. 네, 라운드 중반 좋은 주먹을 적중시키는 미구엘 코토. 다 좋습니다. 하지만 4라운드 파퀴아오의 카운터 어퍼를 맞고 또 다운당하는 코토. 절묘하게 어퍼가 들어갑니다. 정말 좋았네요. 여기서부터 경기 흐름이 뒤바뀌기 시작합니다. 파퀴아오의 연타에 쉴 새 없이 무기력하게 당하는 미구엘 코토. 네, 이런 장면을 보는 건 코토 팬들에겐 고역이었습니다. 매니파퀴아오 사정없이 몰아칩니다. 공격력 좋습니다. 보다 못한 주심 12라운드의 경기 중단시킵니다. 파퀴아오 승리, 웰터급 챔피언의 등극 7체급 석권이라는 신화를 달성합니다. 이것으로 모자란가요? 2010년 11월 그는 8체급이라는 신화 같은 기록을 세우기 위해 멕시코의 터프가이 마가리토를 마주합니다. 당시 체중 차이가 약 8kg 정도 났다고 합니다. 이건 아무리 파퀴아오라도 힘들어 보이는데요. 마가리토 몸무게 믿고 묵직하게 밀고 들어옵니다. 링줄에 몰아넣고, 하지만 매니파퀴아오 밀리면서 때릴 건 다 때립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라는 말을 몸소 증명하는 매니파퀴아오. 아, 원투 좋고요. 뒷걸음질 치면서 네, 때릴 건 다 때리는데요. 아, 장도리 두 개 들고 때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링에 몰려도 매니파퀴아오 디펜스도 정말 끝내줍니다. 아, 와, 파퀴아오의 기가 막힌 카운터입니다. 몰리는 거 맞나요? 오히려 더 때리고 있습니다. 마가리토 몰아가지만 클린 히트가 없습니다. 정말 좋은 카운터 스트레이트였습니다. 아, 파퀴아오 링줄 타면서 신기에 가까운 디펜스를 보여줍니다. 공격력도 너무 좋고요. 빠져나가고요. 와, 그대로 연타 예술입니다. 저 배 섞어주는 직선 공격. 배 주고 올라가죠. 얼굴 주고 배 주고 올라가고. 정말 좋은 콤비네이션이죠. 마가리토 특유의 묵직한 공격을 적중시키지만 그렇게 타격은 없어 보입니다. 이미 경기 흐름이 많이 뒤집어졌습니다. 반면 매니는 시원시원한 연타를 보여줍니다. 마가리토의 공격은 통하지 않고요. 와, 빠지면서 링줄 타면서 때릴 거 다 때리는 매니파퀴아오. 맞고 따당, 그리고 또 들어갑니다. 눈 부상 심해지는 마가리토. 아, 이 정도면 샌드백 수준인데요. 마가리토가 갈피를 잡지 못합니다.
와, 들어오는 거 훅 카운터. 마가리토 이제 들어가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매니파퀴아오 어떻게 저 사이로, 저 가드 사이로 주먹을 계속 집어넣나요? 그나저나 마가리토도 이렇게 12라운드 버틴 것만 해도 대단합니다. 경기 끝납니다. 팩맨 만장일치 판정으로 승리합니다. 마가리토는 이 경기 끝나고 안와골절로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매니파퀴아오 12년 전 태국에서 사사쿠를 이기며 플라이급 타이틀을 얻고, 그리고 마지막 마가리토를 일방적으로 두들기며 슈퍼웰터급 타이틀 획득. 그렇게 8체급 석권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세웁니다. 그리고 더 욕심이 나는지 팩맨은 2019년 슈퍼웰터급 타이틀전에서 키스 서먼을 판정으로 이기고 40살이란 나이로 챔피언에 등극하는 또 다른 신기록을 세웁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